네, 안녕하십니까. 교양수학 김희진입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학년도 서울대 신입생 평가 문제 가져왔고요. 항등식에 관련해서 해볼 얘기가 있어서 가져왔어요. 읽어보면요. 등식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점점점 엑스 마이너스 십분의 일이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 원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에이 투 더하기 점점점 엑스 마이너스 십분의 에이 십과 같다고 합니다. 이때 상수 에이 원, 에이 투, 점점점 에이 십 중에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를 찾으래요. 해보면요. 여러분 뭐 이미 아는 분들은 뭐 헤비사이드 공식 뭐 또는 뭐 가리고 뭐 어쩌고 하는 거 알고 계신 분 있을 텐데 그런 걸 증명할 수 있으면 사용하시고 <laughs> 아니면 성실하게 잘 풀어야 돼요. 해보면요. 이 등식은 항등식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니까 지금 좌변의 분모를 양변에 곱하게 되면 일은 에이 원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부터 엑스 마이너스 십까지의 곱 더하기 뭐 에이 투에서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빼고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점점 엑스 마이너스 십까지 이렇게 있고 뭐 에이 삼도 마찬가지로 엑스 마이너스 일부터 엑스 마이너스 십까지 중에서 엑스 마이너스 삼만 제외한 거 더하기 뭐 점점점 에이 십까지 뭐 엑스 마이너스 일부터 엑스 마이너스 구까지의 곱 뭐 이렇게 될 텐데 지금 어 주어진 등식에서 이 식으로 변형하는 과정에서 분모를 곱했기 때문에 좌변의 분모가 영이 되는, 즉 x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을 대입해서 에이 원, 에이 투, 점점점 에이 십을 구할 수 없습니다. 당장은 그래요. 네, 어쨌든 뭐 저번에도 잠깐 언급했지만 유한차수 다항식이 자명하지 않은 무한개의 근을 갖는 것은 불가하기 때문에 사실은 여기에 어, x는 일부터 x는 십까지를 대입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논리 관계를 설명해 줘야 돼요. 그것이 사실 뭐 고등학교 교육과정에 적절한 것은 아니라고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아니면 뭐 통분했을 때 분자가 뭐 같다라고 하는 식으로라도 언급은 해줘야 합니다. 또는 뭐 x가 일로 간다, 이로 간다, 삼으로 간다, 점점점 십으로 간다라고 하는 극한값을 취한다는 관점에서 언급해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다항식은 연속하니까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에이 원 다음에 붙어있는 다항식을 피 원 엑스 라고 언급할게요. 엑스 마이너스 일부터 엑스 마이너스 십까지의 곱 중에서 엑스 마이너스 일만 제외되어 있는 식, 여기는 그럼 피 투 엑스 같은 방법으로 점점점 피 십 엑스라고 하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 어떤 실수 n을 집어넣으면, 뭐 예컨대 이를 집어넣으면 이 항만 남는 거예요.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이가 제외되어 있고 나머지는 다 갖고 있으니까 삼을 집어넣으면 얘만 남는 거고, 십을 집어넣으면 얘만 남겠죠. 그래서 x는 n을 대입하면 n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중에 한 개의 자연수가 되겠죠. 그래서 일은 an 곱하기 피엔엑스 라고 하는 결론을 얻게 됩니다. 이런, 이런 식으로 나열한 후에 일반화한 표현을 쓰는 것, 일반화된 표현을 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수학적 의사소통에서요. 요즘에 좀 의사소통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일반화된 이 표현을 에이엔은 피엔 n분의 일이라고 언급하면 피엔엔은 영이 아닐 테니까 이 피엔엔을 n에 대해서 표기하면 될 텐데, 이 피엔엔이라고 하는 것은 말하자면 limit x를 n으로 보낼 때 어, x 마이너스 n분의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 점점점 x 마이너스 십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단 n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중에 하나. 그렇게 되면 그 값이 어, n 마이너스 일, n 마이너스 이, 일 곱하기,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어, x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까지의 항, 그러니까 n을 대입한 항이 양수일 때의 경우인 것이고 그 이후로는 음수겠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점점점 n 마이너스 십까지의 곱으로 이루어질 거예요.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직접 대입해보면 정말 쉽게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여기는 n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이 되고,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일이 십 마이너스 n개 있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에 십 마이너스 n승하고 일부터 십 마이너스 n까지의 곱, 즉 십 마이너스 n factorial 이렇게 적을게요. 그러면 어, an은 n 마이너스 일 factorial 십 마이너스 n factorial 곱하기 마이너스 일에 십 마이너스 n 분의 일 이렇게 될 텐데, 그럼 n이 짝수일 땐 양수고요. an이 n이 홀수일 땐 음수예요. 그러므로 지금 이 친구의 절대값을 생각한다는 관점에서 지금 n 마이너스 일 factorial 십 마이너스 n factorial 분의 일의 최대값을 구하고, 최대값 주변에서 음수가 될 때는 an이 가장 작은 값이고 양수가 될 때 가장 큰 값이 될 텐데요. 저번에 이제 팁을 드렸었는데 기억나시는지, 이제 an분의 an 더하기 일을 구하는 거죠. 그럼 n factorial 구 마이너스 n factorial 분의 n 마이너스 일 factorial 십 마이너스 n factorial이 될 거라서 n분의 십 마이너스 n이 되고, 얘가 지금 일보다 클 때에는 증가하고 일보다 작을 때는 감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n이 일, 이, 삼, 사일 땐 이 친구가 일보다 크기 때문에 증가하고 있는 것이고, n이 오일 때는 이 친구가 딱 일이니까 에이오와 에이육의 절대값이 같고요. n이 칠보다 커지면 이 친구가 일보다 작아져서 감소하는 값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이오와 에이육이 에이엔 중에 절대값이 가장 큰 두 수가 되겠습니다. 근데 n이 오일 때는 이 친구가 음수니까 최소값이 될 거고, n이 육일 때는 이 친구가 양수라서 최대값이 될 거예요. 오랑 육일 때 함수값은 <laughs> 여러분들이 한번 구해주세요. 제가 계산을 못해서 이걸 여러분들에게 남겨놓을게요. 어쨌든 문제 풀이하는 방법 이 정도로 소개하고, 갑자기 막 이제 교과 과정에 있지 않은 공식 그냥 사용하면 점수 못 받습니다. 알겠죠? 잘 받으세요.